네, 저는 네덜란드 헤이그에 나와 있습니다. 이번 주 외교현장 이십사는 바로 이곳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시작됩니다. 제 뒤로 차들이 보이실 텐데요. 왜 외교부 장관이 직원들과 함께 네덜란드 헤이그에 왔는지 잠시 뒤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외교 활동이 펼쳐지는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외교현장 이십사. 앞에 영상 보신 것처럼 오늘은 네덜란드, 그리고 이어서 독일 뮌헨에서의 외교 현장 소식 전해드립니다. 과장님, 이번에도 현장 다녀오셨죠?
네, 맞습니다. 목, 금, 토, 일, 월 삼 박 오 일 일정이었고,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우선 우리가 네덜란드와 함께 고위급 회의를 공동 주최했습니다.
한국이 네덜란드와 공동 주최한 회의군요.
네.
인공지능의 책임있는 군사적 이용에 관한 고위급 회의였죠?
네.
챗 지피티에서 볼 수 있듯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에서 큰 변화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 에이아이를 군사적으로 개발하고 이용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국제사회가 좀 더 구체적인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는 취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각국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 학계, 시민사회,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참여하는 국제적 논의, 협의를 강화하자는 취지였고, 이번이 일 차 회의였는데 공동 주최 측으로서 박진 외교장관은 이 차 회의를 내년에 서울에서 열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회의 참여국이 팔십여 개국, 참석자가 이천여 명이나 됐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만큼 관심이 뜨거웠다는 뜻일 텐데요. 우크라이나 사태 등을 계기로 급격한 시대 변화 또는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진단이 계속 나오는 상황에서 우리가 국제사회의 차세대 의제를 선정하고 논의를 주도하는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이 마침 헤이그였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일까요?
네, 헤이그라는 도시가 주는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우리 역사 인물 중에 헤이그와 연관된 상징적인 인물 누군지 아시죠? 외교관이라면 당연히 알아야 되는데.
헤이그 밀사로 파견됐던 이준 열사 말씀이신가요?
어, 역시 맞습니다. 박진 외교장관 등 우리 대표단이 헤이그에 간 이상 바쁜 일정 속에서도 꼭 찾아야 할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헤이그 이준열사 기념관입니다.
이준 열사 기념관은 유럽 내 유일한 항일운동 유적지이기도 한데요. 같이 현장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박진 장관 등 우리 대표단은 네덜란드 방문 기간에 시간을 조율해 헤이그 이준열사 기념관을 방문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에 건립된 이곳에는 이준 열사와 관련된 다양한 자료와 유품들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네, 네덜란드 헤이그의 이준 열사 기념관입니다. 어, 천구백칠 년 칠월 십사일에 어, 이곳에서 이준 열사가 순국했고, 당시 이준 열사가 묵었던 이 호텔이 오늘날의 어, 이준 열사 기념관이 됐습니다. 네덜란드 교민 부부가 사재를 털어 이 호텔을 사들인 뒤 개관한 이준 열사 기념관 내부 곳곳을 둘러본 박진 장관 등은 이준 열사 흉상 앞에서 헌화와 참배를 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고종의 밀지를 받고 헤이그 특사로 왔던 이준 열사가 시내 호텔을 돌며 각국 외교관들을 만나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호소하고 만국 평화회의에 참석해 발언도 하려고 했지만 회의장에 입장조차 못하고 순국했었는데요. 그 아픈 역사의 현장에서 우리가 국제회의도 공동 주최하고 또 이 계기에 네덜란드 총리 예방, 네덜란드 외교장관과의 전략대화, 이런 굵직굵직한 주요 외교 일정을 이어갔다고 들었습니다.
네, 백십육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우리가 네덜란드와 인공지능 관련 고위급 회의를 공동 개최했고요. 우리 외교장관이 이준 열사가 순국한 현장에 있는 총리실을 찾아서 네덜란드 총리와 만나 의견을 나누고 말씀하신 것처럼 한 네덜란드 일 차 전략대화도 개최했습니다.
감회가 정말 남다른 현장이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현장은 독일 뮌헨이죠.
네, 외교현장 이십사 다음 시간에 현장 소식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